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티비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무료 야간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요일 오후고요. 저녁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면서, 어, 다섯 시 반이 넘었는데도 환하네요. 음, 해도 아직 있는 것 같고, 어쨌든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어, 코로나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여전히 만 명 가까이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는 더 나온다고 봐야겠죠. 아무래도 자가진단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병원에서 검사를 하지 않으면은 카운터가 되지 않기 때문에 뭐 그런 그 지금 숫자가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코로나가 거의 그렇게 두려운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일상생활 속에서 같이 이렇게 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요. 뭐 이게 또한 일, 이 년 지나다 보면은 전혀 또 신경을 안 쓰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어쨌든 코로나가 뭐, 어, 어, 확진이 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아픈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어, 평소의 순서대로 시황 그리고 이슈, 종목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하락했죠. 지난주에 반등이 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금요일에 하락했어요. 금요일에 하락하면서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하락했는데요. 금요일의 흐름은 사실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장중에 반등이 꽤 나왔거든요. 그런데 오늘 흐름이 좋지 않았어요. 월요일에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쭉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요. 어쨌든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이었고요. 수급적으로 좋지를 못했었죠. 수급이 워낙 오늘은 외국인들이 선물 쪽에서 막판에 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만은 장중에는 매도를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 선물 그리고 코스닥까지 전부 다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고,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기는 했지만은 좀 역부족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굉장히 악화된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한국 시장은 별로 좋지를 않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미국 시장이 좋지를 않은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근까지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저점을 확실히 찍었다 그렇게 보기도 어려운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 시장이 크게 이렇게 상승할 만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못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원달러도 좋지 않죠. 천삼백 원 근처까지 다시 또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은 좀 다르죠. 지금 가격이 사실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 지수가 코스피가 최저점을 찍었을 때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거의 같은 라인이에요. 그런데 어, 지수는 차이가 꽤 있죠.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당시 지수 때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를 보고 있습니다. 당시는 코스피는 천사백 정도, 그 정도까지 갔었는데 지금은 이천사백 정도, 천 포인트 정도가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이고요. 낙폭을 보면은 뭐 그렇게, 어, 낙폭 역시 고점에서 하락한 그 크기는 크지 않다. 당시보다는 작다는 거죠. 당시는 이천이백 선에 이천삼백 선 근처까지 갔었는데 거기에서 천사백 대까지 떨어진 거고요. 지금은 삼천삼백 선에서 이천사백 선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당시보다는 낙폭이 작습니다. 어쨌든 당시보다는 어, 충격이 아직까지는 덜한 그런 모습이고요. 향후에 뭐 더 빠진다고 하면은 충격이 더 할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모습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난주에 흐름이 좋지가 못했어요. 미국 시장도 좋지 못했고 한국 시장도 좋지 못했는데 연준이 금리를 많이 올렸죠. 예상을 깨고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을 하면서 어, 시장이 좀 꼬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향후에도 연준이 어떤 스텝을 가져가고 가는지 어떤 스탠스를 취하는지 굉장히 중요하죠. 어, 일단은 악재는 다 나왔죠. 그리고 다음에 금리를 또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할 거라고 이미 예고를 했기 때문에 악재가 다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반응을 한다고 하면은 역시 계속해서 시장을 지켜볼 수밖에 없죠. 어, 시장이 반응한다는 건 그렇습니다. 이미 악재는 다 나왔지만은 추가적으로 계속 하락하는 거예요. 악재에 반응을 하면서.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저점 확인이 필요한 그런 부분이고요. 미국의 저점 그리고 한국의 저점을 다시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가장 중요한 이슈는 그거예요. 첫 번째로는 연준의 금리 정책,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물가, 세 번째로는 우크라이나 전쟁인데요. 이게 또 재밌는 게 시장이 정상화되려면은 가장 중요한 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단 정리가 돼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물가가 진정이 되고 연준의 금리 정책이 바뀌어야겠죠. 어, 어쨌든 이런 상황이 가야지 금리를 다시 또 정상화시킨다거나 조금 다시 또 뭐 내릴 수도 있겠죠. 아니면 그 인상하던 걸 멈춘다고 하면은 경기에 대한 경제 흐름에 대한 부담감이 좀 덜어지고, 그리고 물가에 대한 부담감도 뭐 덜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쨌든 물가가 이미 안정화됐을 때라는 거죠. 어, 그러면서 시장이 정상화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세 가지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길 수 있는 건 역시 최종적으로는 연준의 금리 정책이다. 어, 그래서 금리 정책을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한국 시장이 약하다는 거예요. 한국 시장이 꽤 약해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특별히 이렇게까지 빠질 상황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뭐 미국 선물이 그렇게 아주 최악의 흐름인 것도 아니고, 어, 그런 상태였는데 장중에 물론 마이너스까지 내려갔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오늘 이렇게 한국 시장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는데 결국은 추가 하락이 나온 게 전반적으로 심리가 무너져서 그래요. 투자 심리가 굉장히 위축이 됐고요. 그리고 어, 어떤 시장을 움직이는 메이저들도 보수적인 관점에서 쳐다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시장이 간다고 하면은 뒤늦게 가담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무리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상황이 나왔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지금은 단기에 강하게 반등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유연한 대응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예측보다는 대응이 우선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스피 기준으로 이천사백 선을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사백 선 위에서는 좀 적극적으로 종목을 매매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만 이천사백 선을 이탈했을 때, 특히 종가상으로 이탈했을 때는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하지 말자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수가 계속 밀린다, 계속 빠진다 그러면 저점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을 해야 돼요. 지금은 지수를 예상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확인 매매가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천사백 선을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 빠진다, 쭉 밀린다 그러면은, 어, 지수 저점을 확인을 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어, 눌림목에서 접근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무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뭐 중기 종목 한두 개 정도 끌고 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어, 다만 지수가 계속 빠지면서 중기 종목이 손절가가 오면 손절을 해야겠죠. 그리고 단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역시 이렇게 지수가 이천사백 선 아래다 그러면은 한두 개 정도만 끌고 가는 그 대응이 좋을 것 같고요. 장중에 매매를 했다가 수익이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이상 났다 그러면 끌고 가고, 아니면은 그날 정리를 하는 그런 매매가 필요한 그런 구간이 왔어요. 어쨌든 이천사백 선을 기준으로 일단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수가 쭉 내려가다가 어느 시점에서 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때는 적극적인 매매가 가능하겠죠. 뭐 이천사백 선 기준이 아니더라도.
어, 그렇지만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이천사백 선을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지수를 예상하기가 힘든 게 미국이 혹시라도 뭐 추가적으로 급락한다 그러면은 반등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미국이 반대로 반등이 강하게 나온다 그러면 한국 시장도 역시 이천사백 선을 다시 회복해서 좋은 흐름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시장을 지금은 지켜보고 확인 매매를 하는 구간이지 예측하기는 힘들고요. 어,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천사백 선 기준으로 보자. 쭉 빠져가지고 이천삼백 선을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또 이천삼백 선을 기준으로, 어, 봐야겠죠. 왜냐면은 백 포인트 지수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결국은 이천육백 그리고, 어, 이천오백이 깨지면서 이천사백 선까지 이탈을 했지 않습니까? 백 포인트를 기준으로 일단은 단기 매매는 대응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중기 종목은 중장기적으로 좋은 종목들, 갈 수 있는 종목들 뭐 접근을 해가지고 손절을 오 퍼센트를 잡든 십 퍼센트를 잡든 중기 종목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정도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보고 안, 그 상승을 하면 홀딩하고 하락하면은 손절까지 시키고 그런 전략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기 종목은 좀 짧게 짧게 웬만하면은 끌고 가는 종목은, 어, 한두 종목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장중에 매매하는 종목들은 수익이 났을 때 오 퍼센트 이상 최소한 수익이 났을 때 홀딩하는 전략 아니면은 그날 정리하는 그런 매매 방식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수는 예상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좀 확인 매매로 대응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슈인데요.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 이슈인데요. 금리 인상은 연준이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인상을 했죠. 다음에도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다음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이 거의 기정사실화 됐기 때문에 이건 뭐 중요한 문제는 아닐 것 같고요. 어, 금리를 인상하면서 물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그게 일단은 중요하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금리가 잡힌다, 물가가 좀 잡, 아, 물가가 좀 잡힌다, 그런 흐름이 나왔을 때는 상당히 좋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그때는 훨씬 더 좋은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금리 같은 경우에는 물가와 연동을 하기 때문에 물가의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그래요. 물가나 전쟁 둘 중 하나가 진정되는 흐름이 나오면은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뭐 중요한 건 물가겠죠. 그리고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도 잘 지켜봐야겠죠. 현재로서는 크게 올리기는 힘들어요. 뭐 외국 자본이 빠져나간다, 그래서 금융시장이 출렁일 수 있기 때문에 올려야 된다고 하는데, 금융시장도 문제지만은 기업들 그리고 또 가계부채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크게 올리기는 힘듭니다. 일단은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연준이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게 되면 한국은 상당히 큰 부담을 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시장이 어, 예상보다 훨씬 더 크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좀 하고는 일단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뭐 그 정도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관찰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한국은행도 금리를 인상을 할 수밖에 없겠죠. 다만 그 폭이 연준을 따라가는 정도의 흐름, 그 이상으로 올린다, 뭐 그 정도 흐름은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어, 보통 달러와 원화가 있었을 때 원화의 금리가 한국 돈의 금리가 훨씬 높아야지만은 외국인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그러기가 좀 힘든 상황이 됐어요. 지난 그 정부 오 년간 가계부채가 워낙 많이 늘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부동산이 폭등하면서 그때 대출을 받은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금리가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서 부동산 가격이 조금이라도 하락하고 그리고 또 이자에 대한 부담이 생기게 되면은 가계들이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러운 정책을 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쨌든 뭐 국민들을 나몰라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특히 정치권에서는 더 그렇죠. 어, 금리를 크게 올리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어, 역시 계속해서 관찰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금리를 크게 올릴 만한 뭔가 그 흐름이 나온다 그랬을 경우에는 미리 대비를 해야겠죠. 뭐 부동산을 곧바로 정리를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 주식 투자하는 측면에서는 조금 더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연준의 금리 인상이 이게 계속 지속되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결국은 물가가 진정되는 시점이 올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또 금리를 계속 올린다는 건 금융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계속 지속되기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지켜봐야 돼요. 그동안 우리가 예상했던 흐름을 벗어나는 계속 상황이 왔었기 때문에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 전쟁인데요. 최근에 미국이 무기를 지원을 또 했죠. 십조, 어, 십억 달러 정도의 무기를 지원을 했는데요. 무기를 지원하면서 러시아가 반발한 상태죠. 사실상 전쟁에 개입을 했다고 참전한 거나 마찬가지다. 그렇게, 어, 러시아에서 얘기를 하고 있어서 미국도 앞으로 무기를 지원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미국이 역시 전쟁에 참전한 거나 마찬가지다. 그건 또 미국을 압박하는 그런 그 수위의 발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미국도 눈치를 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계속해서 무기를 지원을 한다는 건 전쟁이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으로서도 지금 뭐 그동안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죠. 어, 무기를 또 군수업체들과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관계가 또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지금까지는 견딜만 했겠지만은 물가가 잡히지 않으면은 어, 민주당 정부도 상당히 곤혹스러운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물가에 대해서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야 되는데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하다 보면 끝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물밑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협상을 하거나 또 러시아와 미국이 협상을 하거나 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전쟁도 결국은 해결이 되겠지만은 이른 시일 내에 되느냐 안 되느냐 그게 문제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뭐, 어, 길게 보더라도 어, 한 석 달 안에는 어떤 실마리가 보이지 않을까, 아니면 뭐 전쟁이 끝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좀 짧게 본다고 하면은 역시 뭐 두 달 안에 어떤 그런 결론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주 길어질 것 같지는 않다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 완벽하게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측할 수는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황을 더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슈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북한 동향은 계속 지켜보자고 말씀드렸는데요. 장기적으로는 북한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언젠가는 북한의 어떤 액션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고, 최근에 북한 쪽에서 미국을 그 은근히 협박하는 그런 발언들도 했었고요. 또 한국도 협박을 하고 있는데, 음, 북한은 어, 역시 그 핵이라는 무기를 만들면서 그런 또 어떤 위치에 섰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미국이라는 국가는 어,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국가죠. 특히 북한 같은 경우에는 나라도 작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정말 미국이 맘만 먹는다고 하면은 뭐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이니까, 어, 이건 또 북한이 오판을 해서 뭔가 장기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문제니까요. 북한 쪽도 지속적으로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 다음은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뭐 엄청나게 빠졌기 때문에 그 종목들 추천 흐름이 좋지 않았었죠. 무료 추천주, 어, 에코플라스틱은 많이 빠졌죠. 이것도 결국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는 왔네요. 그리고 대성에너지. 자, 대성에너지도 만 사천 원, 만 삼천삼백 원 분할 매수였었기 때문에 손절가가 결국은 왔어요. 시장이 급락하면서. 그리고 자, 오 퍼센트 손절은 손절가가 온 거죠. 뭐 십 퍼센트 손절 길게 잡으신 분들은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은 그런 상황이고요. 우리넷도 결국은 지수가 빠지면서 같이 빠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팜스코. 팜스코도 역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진 그런 상태예요. 음, 상당히 아쉽죠. 역시 지수가 너무 심하게 밀리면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유료 추천주 중에서는 어, 자, 지투파워 유료 회원들에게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난주에 수익이 난 종목인데요. 월요일에 추천을 했어요. 이만 이천칠백 원에 매수를 시켰는데 이만 이천칠백 원 매수되고 나서 자, 이날이죠. 어, 목요일에 삼만 사천 원에 매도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플러스 오십 퍼센트 수익 매도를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좀 움직임이 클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지수가 어쨌든 불안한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단기 종목 두 종목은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한 종목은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매도를 했고요. 한 종목은 약간 수익을 보고 매도를 했고, 또 홀딩한 종목주, 종목은 단기에 뭐 노려볼 수 있는 그런 테마주들, 지수가 계속 뭐 심하게 빠지지만 않으면 충분히 탄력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을 했고요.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단기에 기대를 하고 있고요. 어, 단기 종목들 시장이 좋지 않으면은 역시, 어, 한두 종목 이렇게 추천을 해가지고, 음, 역시 단기에 뭐 짧든 크든 수익을 노리는 전략으로 할 거고요. 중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기준가대로만 대응을 하는 전략으로, 전략을 구사를 해볼까 합니다. 어, 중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끌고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지수가 계속 밀리면 종목들도 밀리겠죠. 그런데 그런 상황만 아니라고 하면은 뭐 언젠가는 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수익 가능성이 굉장히 큰 종목을 추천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또 중기 종목은 기준가 대응할 거고요. 또 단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짧은 매매를 반복하면서 순환매를 계속 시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관심 종목, 오늘은 그 최근에 이제 움직임이 있는 종목들 중에 원숭이 두창 관련주를 골라봤습니다. 최근에 가장 흐름이 좋았던 게 미코바이오메드죠. 이 종목은 단기에 꽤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흐름이 나쁘지 않고요. 오늘 고른 종목은 이 종목이에요. 차백신 연구소. 이것도 최근에 원숭이 두창 관련주로 움직임이 나왔는데요. 지금은 지수가 워낙 출렁이기 때문에 지수가 출렁이면서 크게 조정을 받았을 때 접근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뭐 가격 안 오면은 굳이 무리해서 접근할 필요가 없고 다른 종목들 가격 메리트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팔천 원, 칠천육백 원, 팔천 원, 칠천육백 원 분할 매수 하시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흐름이 좀 약하다 그러면은 십오 퍼센트 정도만 수익 봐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시장이 괜찮다고 하면은, 아니면 좀 넉넉하게 손절가를 잡고 싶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도 가능해요. 그러면은 저점 이탈하면은 손절하는 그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등하면은 적당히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수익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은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시장이 가장 중요하고요. 결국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어, 전반적인 결과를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어, 시장을 잘 관찰하시면서 앞에 말씀드렸던 시황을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종목 흐름이 굉장히 좋아졌었는데 지수 때문에 약간 좀 주춤한 면이 있는데요. 지수가 뭐 그렇게 크게 밀리지만 않고 정상화된다고 하면은 종목에서 좋은 결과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앞으로도 또 최선을 다해 가지고 결과를 만들어 볼 거고요. 그동안 또 지수가 빠지는 구간에서 워낙 또 고민을 많이 하고 했었기 때문에 지수가 더 빠진다고 하더라도 문제없이 어, 잘 대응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어, 전문가 서비스 활용하실 분들은 좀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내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요. 잘 보시고요. 뭐 굳이 여기에서 덧붙인다면 삼 개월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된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위기자 기회예요. 어쨌든 지금 구간을 잘 버티는 것도 전문가와 함께 했을 때 더 잘 버틸 수 있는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또 지수가 반등한다면은 단기, 중기 탄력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잘 골라가지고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월요일 무료 야간 방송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택촌놈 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치, 여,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